사사 입다의 이야기는 특히 그의 삶과 선택이 얼마나 무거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사 입다는 길르앗 사람으로 그의 탄생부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 가족들로부터 배척당하며 집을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의 삶이 끝난 것은 아니었죠. 입다는 용맹한 전사가 되었고 그의 고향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그를 찾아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입다는 암몬 자손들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기 위해 하나님께 서원하는데 바로 이 서원이 이야기의 흐름을 결정짓게 됩니다. 그는 전쟁에서 돌아올 때 자신을 맞으러 나오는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다고 약속합니다. 결국 그를 가장 먼저 맞이하러 나온 이는 그의 사랑하는 외동딸이었습니다. 입다의 딸은 아버지의 서원을 알고 나서도 그것을 자신의 운명으로 받아들이려 합니다. 그녀는 다른 곳으로 떠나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삶을 정리하는데요. 이 이야기는 여러 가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엄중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람의 판단과 감정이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도 깨닫게 됩니다. 입다는 순간의 열정으로 서원을 냈고 그 결과는 돌이킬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딸의 태도는 순종과 희생의 가치를 강렬하게 전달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말이나 행동을 통해 책임을 걸머질 때 그것이 얼마나 무겁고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염두하게 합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